예, 다음에 KCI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KCI 10,100원에 10% 가지고 계세요. 자, 성장주로 갈아타야 될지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자, KCI라는 종목을 가만히 보니까 이제 삼양 계열사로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샴푸죠. 샴푸에 들어가는 이제 원료, 이렇게 계면활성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산하고 있는 그런 그 업체입니다. 실적 추이를 보니까 실적은 일단 흑자 기조는 일단 유지는 되고 있는데, 뭐 이제 올해 이제 1분기도 뭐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22억, 24억 정도 실적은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뭐 해마다 실적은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 규모 자체가 그렇게 뭐 폭발적으로 늘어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올해 뭐 1분기 실적은 다른 때 비해서는 실적이 많이 좋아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 실적이 2분기, 3분기까지 계속해서 좋아질 것이다라고 판단하기는 좀 어렵고요. 현재 이 종목의 이제 성장 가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지금 찾아봤는데, 현재로는 그런 게 좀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많이 보이질 않아요. 많이 보이질 않고, 자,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기업 가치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은 흑자 기조는 유지가 되고 있는데 크게 좋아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바닥을 찍고 조금씩 이제 반등이 나오는데, 보통 여러분들 차트를 보더라도 이렇게 이제 거래가 거의 없는 종목들, 이런 종목군들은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다가 거래가 좀 늘어나가지고 어때요? 거래가 늘어나면서 움직이니까 어떻습니까? 변동성이 어마무시하죠, 여러분들. 이 변동성이 엄청나게 큰 종목군들은 무서운 게 뭐냐면 대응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대응하기가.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그래서 변동성이 큰 장세에 대해서 전문가분들도 나오셔서 다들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부분들은 바로 그거예요. 변동성이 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좋다라고 해서 들고 있는데 갑자기 훅 빼버립니다. 그럼 무섭죠. 그래서 훅 뺐다가 또 확 당겨버려요. 이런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 판단 자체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한 번 올랐다가 그냥 쭉 밀려버리고 올랐다가 쭉 밀려버리고 이런 형태가 반복되고 있죠. 뭡니까? 그러니까 약간 투기적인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시세가 조정이 되고 있는 거예요. 펀더멘탈 자체는 그렇게 엄청나게 좋아지는 것도 없고 그렇게 엄청나게 나빠지는 것도 없는데 또 성장 가치도 별로 볼 게 없어요. 어떻게 됩니까? 주가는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가지고 계시면 속만 끓죠. 간을 타다가 밀려버리고 또 못 가는 것 같다가 또 확 당겨버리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주식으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정리를 드리게 되면 일단 위치적으로 직전 저점의 지지를 받고 소폭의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지만 뭐 상승 여력은 제가 보기엔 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구간 뭐 대체로 직전 고점 1,500원 정도까지 오게 되면 뭐 그 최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어쨌든 간에 요 구간에서 조금이라도 올라올 때 추가적인 반등을 해서 매도하시고 좋은 종목으로 옮겨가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분석드리겠습니다.